이번 시간에는 쓰리디 스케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솔리드웍스에서는 투디 스케치와 쓰리디 스케치 작업이 가능한데, 스케치 탭을 클릭하고 여기서 보면 이 스케치는 투디 스케치를 의미하고 그 밑에 또 쓰리디 스케치가 제공됩니다. 투디 스케치를 할 때는 항상 면을 선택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뭐 정면, 우측면, 윗면 또는 다른 오브젝트의 면을 잡던지 아니면 또 다른 기준면을 잡고 스케치에 들어가는데, 쓰리디 스케치 같은 경우 얘는 특정 면을 잡을 필요 없이 그대로 스케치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좀 이해하기 쉽게끔 하기 위해서 정면, 윗면, 우측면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게 하고, 이쪽 스케치 탭을 보면 어떤 명령들은 제대로 보이고 어떤 명령들은 흐릿하게 회색으로 보입니다. 회색으로 보이는 이러한 명령들은 사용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투디 스케치에선 사용할 수 있었는데 쓰리디 스케치에선 또 사용할 수 없고, 또 쓰리디 스케치에서 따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명령들이 있고, 즉 투디에선 쓸 수 없었는데 쓰리디에선 쓸 수 있는 그런 구속 조건들도 있습니다. 먼저 얘를 이용해 갖고 어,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얘를 이에스씨. 지금 쓰리디 스케치상에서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았을 때 마우스 커서는 화살표 모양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여기 사각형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커서가 연필 모양 바뀌고 그 밑에 엑스와이가 보입니다. 즉 엑스와이 평면상에 스케치를 하겠다는 얘기고, 탭키를 누르면 평면을 바꿔줍니다. 와이제트 평면. 여기서 보면 와이제트 평면상에 스케치를 하겠다는 얘기고, 또 다시 탭키를 누르면 제트엑스, 제트엑스 평면상에 스케치를 하겠다고 이렇게 스케치가 될 면이 바뀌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쓰리디 스케치는 쓰리디 공간상에서 이 차원 평면이 아닌 쓰리디 공간상에서 자유롭게 스케치를 할 수 있는데, 특정 평면상에서 스케치도 가능합니다. 물론 투디 스케치 같은 경우는 평면상에서만 스케치가 가능하고 쓰리디 공간상에서는 스케치가 불가능합니다. 이제 탭키를 눌러서 이렇게 내가 스케치를 할 평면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여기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나 정면에 스케치할래. 여기 클릭하면은 엑스와이로 바뀌고, 여기 윗면에 스케치할래. 그럼 제트엑스 자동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제트엑스인데 얘도 이렇게 회전하다 보면 또 바뀝니다. 상향 바뀌고 와이제트 이런 식으로.
가능하면 나는 정면 쪽에 좀 스케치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정면 선택하고 클릭 이렇게 드래그 해준다. 또 클릭 이렇게 드래그 해준다. 그러면 이렇게 정면 쪽에 스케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어, 나는 윗면에다 해줄래. 윗면에다 이렇게 스케치를 또 해줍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윗면에 스케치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우측면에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측면에 이렇게 하고 우측면은 얘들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적당히 돌린 다음에 우측면은 제트와이입니다. 탭키를 눌러갖고 제트와이로 바꾸려고 할 때 이 탭키가 또 잘 작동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면이 안 바뀔 때. 그러면 여기를 지금 우측면에 달려고 하니까 우측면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측면 한 다음에 이렇게 조금 좀 이렇게 바꿔주고 뭐 클릭 드래그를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잘 되는데 어떤 때는 하다 보면 이렇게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예, 보면은 좀 아까 잘 된 것 같은데 어, 분명히 나는 이 우측면 위에다가 하려고 했었는데 우측면 위에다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잘 안 된 겁니다. 이럴 때는 어, 나 얘 우측면에다 붙여주고 싶다. 그게 가능합니다. 이에스씨 눌러주고 얘를 선택하고 또 얘도 선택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우측면, 그리고 여기 평면의 작성 또는 여기에 선택해도 됩니다. 평면 작성. 그럼 얘가 이렇게 우측면에 가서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어, 얘도 우측면에 가서 이렇게 해줘야 돼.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원한 면에 딱 붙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도 있고, 지금 한번 좀 약간 복잡한 것도 같은데 얘는 윗면에 있는 거고 얘는 정면에 있는 겁니다. 이번에 한번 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얘를 포인트 클릭, 포인트 클릭, 정상적으로 연결됩니다. 지금 쓰리디 공간상에서 직선을 그어준 그러한 형태입니다. 이쪽 평면과 이쪽 평면에 있는 포인트들을 클릭해하고 쓰리디 공간상에서 이렇게 해줬고, 근데 작업하다 보니까 나는 이렇게 이 차원 평면 말고 얘하고 얘를 가르치는 평면상에 좀 다른 걸 뭔가를 만들어주고 싶다. 그럴 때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얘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얘하고 얘는 서로 다른 평면상인데 평면상이 있습니다. 여기를 좀 정신이 없으니까 얘를 잠깐 구속이 지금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보이지 않는 상태인데 조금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이 선과 이 선을 지나는 평면상에다 스케치를 하고 싶다. 기존의 우측면, 정면, 윗면이 아니고 또 다른 평면상에서 좀 하고 싶다. 물론 삼 차원 공간상입니다. 그럴 때는 얘를 이용합니다. 얘. 평면을 만들어줄 때 이용한 건데, 얘를 선택하고 이쪽 선 클릭하고 이쪽 선을 클릭합니다. 그럼 두 선을 지나는 이러한 스케치 평면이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어, 여기에다 나는 원을 그려줄래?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원이 그려집니다. 원이 그려지는 걸 볼 수 있고, 이에스씨 누르고 빈 공간 땅땅 더블 클릭하면 또 이 평면 선택 해제됩니다. 나 이 평면상에서 또 그려주고 싶다 뭔가를. 그럼 얘를 더블 클릭해갖고 활성화 시켜준 다음에 다시 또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는 뭐 윗면, 정면, 우측면 등이 아니고 필자가 새로 만든 이 평면상에서 이렇게 스케치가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리디 상에서 스케치가 가능하고 이에스씨 누르고 얘들은 그냥 빠져나가겠습니다. 저장하지 않고 빠져나가고 새롭게 스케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스케치로 들어오겠습니다. 지금 스케치 작업 모드로 들어왔고, 이제 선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형태를 만들고, 그리고 구속을 완전 정의하기 위해서 구속 조건을 설정하는 방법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을 선택하고 지금 엑스와이 평면상에 그려진다고 하는데 일단은 여기에 원점을 하나 찍어주겠습니다. 원점에다가 클릭하고 이렇게 올리면은 여기 안내선, 다음 같은 점선 형태로 스냅 가이드 선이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엑스와이 평면상에 그려졌는데 위쪽으로 쭉 스냅 가이드 선을 따라서 그리게 되면 Y축에 평행한 Y축에 평행한, 즉 Y축을 따라가는 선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네, 클릭하겠습니다. 이번엔 이쪽으로 그려주려고 합니다. 이쪽으로 그려주는데 이쪽으로 그릴 때는 X축에 평행한 선을 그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 점선을 따라가면 됩니다. 한 요 정도, 좀 여유있게 한 요 정도 해주겠습니다. 클릭. 이번에는 옆으로 오겠습니다. 옆으로 오는 것은 Z축이 돼야 합니다. 여기 보면은 Z축을 따라서 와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엑스와이 평면상에 그려지니까 여기서는 Z축을 따라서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탭키를 눌러갖고 와이제트를 해줍니다. 이제 와이제트 평면상에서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 스냅 가이드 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주면은 Z축을 따라가는 라인을 그려줄 수 있고, 여기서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줄 때 바로 가지 말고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한 사선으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이 사선으로 들어갈 때 여기서는 엑스와이 상의 사선입니다. 그냥 보이는 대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한 요 정도, 요 정도 해주겠습니다. 요 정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으로 지금 이 정도 클릭해 주겠습니다. 이 우측면까지 완전히 가지 않는 상태에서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에스씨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얘는 이 우측면 끝까지 가진 않은 상태입니다. 이와 같은 형태인데, 이제 얘들을 지금 불완전 정의 상태입니다. 얘들을 완전 정의로 바꿔주기 위해서 얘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육십일 있는 그대로 좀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클릭하고 들어가서 얘는 오십이, 그리고 얘는 그래서 얘는 중간점이 선택됐는데 취소하고 클릭하고 뭐 삼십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한 이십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요 끝에 점에 요 끝에 점에 여기에 가서 딱 달라붙게 해주겠습니다. 우측면에 우측면에 가서 달라붙도록 하기 위해서 진행할 치수 빠져나오고 얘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우측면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고 이 포인트가 우측면 우측 평면상에 있도록 여기 클릭해 줍니다. 네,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컨트롤 Z 해주겠습니다. 얘를 이십오를 잠깐 빼주겠습니다. 제거하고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우측면을 선택하고 평면상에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가서 딱 달라붙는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됐고, 아, 여기 치수를 설정하지 않았는데 여기 클릭하고 사십오 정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검정색으로 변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문제인데 여기를 한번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보면은 여기는 치수 빠져나오고 네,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컨트롤 Z, 이 선하고 이 선하고 각도를 지정해 갖고 움직이지 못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각도보다 얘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얘 선택합니다. 얘들을 직각으로 직각으로 해주고 여기도 각도를 여기 하고 음, 여기를 일단은 사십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쪽 치수만 설정해줘도 이쪽으로 각도를 아, 직각으로 여기와 여기가 직각으로 해줬으니까 이제 완전 구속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 보면 완전 정의가 된 상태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얘들을 감춰주고 그럼 이런 식의 커브가 만들어졌습니다. 얘들을 좀 필렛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필렛을 십 밀리미터는 너무 큰 것 같고 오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우클릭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전부 필렛이 적용됐고 완전 정의 상태 유지되고 있고 이제 빠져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치를 저장하고 빠져나갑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스케치가 되어 있고 얘를 아직 배우지는 않았지만 feature로 가갖고 여기에다가 sweep boss 명령 한번 적용해 주겠습니다. 원형 프로파일, 원형 프로파일 만들 거고, 그러면 두께가 좀 두꺼운 것 같은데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네, 이 정도면은 한 칠 밀리미터? 네, 이 정도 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파이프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고, 얘를 또 한번 피처에 보면은 대칭 복사란 것이 있습니다. 얘를 대칭 복사해 줄 건데 어떤 거를 이런 거 할 때도 얘를 보이게 하면 좀 더 쉽습니다. 얘를 이 윗면을 기준으로 대칭 복사해 주겠습니다. 예. 면, 대칭 복사의 기준면을 얘를 선택해 줍니다. 대칭 복사할 피처는 얘 선택하고 얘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오케이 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대칭 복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